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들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좀 뜸하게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지난주 주말에는 부모님을 모시고 부모님이 이제 그 가꾸시는 그 밭이 있어요. 거기서 농촌 일을 좀 거들러 주고 왔거든요. 뭐 팥도 따고 고구마도 캐고 뭐 잡초 뭐 제거하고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얼굴에 막 잡 뾰루지도 막 올라오고 지금 화면에서는 안 잡히는데 막 이런 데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음, 피부도 쉴 겸 해서 어제 하루는 제가 쉬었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음, 또 제가 음, 다음 주에 또 대만으로 여행을 가요. 여행을 가서 거기도 막 알아보고 뭐 준비도 하고 한다고 이래저래 정신없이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나중에 대만에서도 사진 찍은 거라든지, 어, 유튜브에 올릴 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laughs> 들어가서, 네, 잡다한 얘기를 제가 너무 많이 했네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은 골드 메이크업이고요. 이 골드 메이크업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음, 혹시라도 뭐, 뭐 선자리를 나가신다든지 안 그러면 소개팅을 나가시는 자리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모임 메이크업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눈을 보시면 굉장히 펄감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은은하게 돼 있어서 되게, 음, 메이크업이 좀 기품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저만 그런가? 네, 아무튼 제 생각에는 그런 메이크업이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메이크업이 진행이 됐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고요. 혹시라도 영상에서 제가 막 실수를 하거나 뭐 말을 버벅거리거나 아직까지도 미흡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점은 여러분께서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고요. 네, 조금 더 노력하는 엘리가 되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음, 댓글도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저한테는 힘이 되거든요. 네, 그렇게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러 가실게요. 네, 제일 첫 번째로 베이스 단계로, 어, 아르마니 제품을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슈에무라 매장에 가서 파운데이션 테스트를 받아봤는데요. 그 슈에무라 매장 언니 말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는 항상 프라, 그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을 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 성분 안에는, 음, 색소가 들어있어서 그래서 메이크업 베이스를 항상 발라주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메이크업 베이스를, 어, 사용하시기가 귀찮더라도, 어, 사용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색소 때문에, 음, 그 나중에 darkening이 생긴다든지 이런 점을 조금 해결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는 다 바른 상태고요. 네, 오늘은 파운데이션은 이 컴팩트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맥 제품이고요. 이렇게 퍼프가 안에 들어있거든요. 퍼프가 따로 들어있는데 저는 이 바비 브라운의 풀 커버리지 이 브러쉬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묻히셔서 제가 이 제품은 수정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커버력도 있고 이제 바르고 나면 피부가 굉장히, 어, 윤기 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근데 단점은 뚜껑이 없어요. 뚜껑이 없어서 퍼프가 좀 더러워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종이로 필름지가 있어요. 이, 이걸로 덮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컴팩트 제형보다는 사용하시는데 좀 불편할 수는 있는데 뭐 적응되다 보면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파운데이션까지 다 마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또 샤넬, 샤넬 컨실러를 이용을 해서, 어, 잡티를 좀 가려줄게요. 눈 밑 다크서클과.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주말 일요일이었, 일요일날 어, 외가댁에 농촌 일을 도와주러 갔어요. 엄마가 농촌에 음, 조금 좀 크게 농사를 좀 크다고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컸었거든요. 그 저희 아버지랑 농촌 일을 좀 하시는데 주말마다 내려가셔가지고 그래서 도와주러 갔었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좀 힘들었는지 새벽 일찍 제가 가서 일을 했었거든요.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그래서 그런지 얼굴에 잡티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얼굴이 좀 지금 안 좋아요. 지금 화면상엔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잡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제가 이번 주 주말에 또 여행을 가는데 이렇게 잡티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네, 컨실러까지 다 마친 상태고 그 다음은 먼저 아이 프라이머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이고요. 저는 이렇게 눈썹까지 같이 발라주도록 할게요. 시간이 지나면 아이브로우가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눈썹까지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양으로 눈 밑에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을 해서, 아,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아니고 아이브로우 펜슬로 이용을 해서 제가 항상 사용하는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실 브라운 색상입니다.
일단은 저는 눈썹이 많이 숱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제일 처음에는 라인만 일단은 먼저 잡아주시고요. 또 사람 개개인에 따라 틀리겠지만 눈썹은 항상 짝짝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밸런스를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눈썹을 그리실 때 좀 큰 거울을 사용을 하시면 좀 잘 맞춰서 그리, 그리는 게 쉬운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맥 제품인데요. 제가 산, 사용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맥 제품에 이 파우더 타입으로 돼 있는 요 섀도우, 뭐라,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를? 브로우 섀도우라 그래야 되나? 네, 이거를 사용을 해서 눈썹 빈 곳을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여기 브러쉬는 맥 제품이고요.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릴 때는 섀도우 타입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뷰러를 이용을 해서 속눈썹을 컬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음, 아이섀도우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 제가 오늘 사용하는 제품은 어, 맥 제품이고요. 어, 이게 골든 아워라는 제품이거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사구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음, 밝은색 골드 색깔, 약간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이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갈색, 조금 더 짙은 갈색. 이렇게 골드 메이크업을 할 때 굉장히 잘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 라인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다른 색상도 있거든요. 뭐 라벤더 계열이나 다른 카키 계열이나 있는데 제일 제가 무난하게 살 수 있, <clears throat> 쓸 수 있는 이 골든 아워 제품으로 오늘 골드 메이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음, 여기 제일 밝은 이 색상이랑 그다음에 주황색이 나는 이거를 같이 섞어서 눈 두덩이 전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 다음은 포인트 섀도우 색상으로 세 번째 이 색상을 이용을 해서 쌍꺼풀 라인 쪽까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눈 아래 삼각존까지 조금만 더 채워주실게요. 네, 그리고 어, 첫 번째 베이스 색상과 포인트 색상이 서로 경계가 지지 않도록 이렇게 블렌딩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요. 어, 아이라이너는 음, 슈에무라 제품인데 굉장히 오래 써서 이렇게 몽땅 연필이 됐어요. 굉장히 제가 즐겨 사용하는 라이너 중에 하나고요. 색상은 이렇게 안 보이시죠? 네, 그냥 브라운 색상이에요. 색상 이름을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전에 산 거라 가지고. 네, 그냥 브라운 색상을 이용해서 눈 안 점막이랑 라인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거울 없이 그냥 하는 거라 가지고 제가 카메라 렌즈에 보고 이렇게 그리는 거라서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눈 아이라인을 그리실 때 이쪽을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그리시면 그리시기가 참 편하실 거예요. 저는 눈을 이런 식으로 당겨서 포즈가 좀 이상하죠? 근데 이게 익숙해서 거울을 안 보고 화면을 보면서 하는 거라서 잘 그려지려나 모르겠네요. 눈꼬리는 살짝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짙은 색 섀도우를 한 번 더 덮을 거라서 울퉁불퉁하게 그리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쪽 눈은, 어, 그렸고요. 이쪽 눈도 마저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라인은 다 그려준 상태고, 어, 조금 더 깊은 눈매감을 위해서 눈 아래 점막까지 조금 꼼꼼하게 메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점막을 메우실 때는 여기 끝부분은 눈 아래 점막을 메우시지 마시고요. 눈 아래에 점막을 메우시고 여기 눈동자가 시작되는 요 부위쯤에서 여기 눈 점막을 메우시면 돼요. 요 끝에는 눈 밑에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음, 여기는 눈 아래 점막, 그다음에 이 앞쪽이랑 눈동자 까만 자가 끝나는 이 지점까지는 눈 점막을 메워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눈 점막까지 다 메워진 상태고요. 그리고, 어, 이 가장 어두운 색 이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아까 아이라인을 그렸던 이 부분을 조금 덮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거울로 다 가리고 있었네요. 그리고 이 점막을 메워줬던 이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아무래도 아래 점막에 섀도우를 한 번 더 덧칠을 해주면 번지는 거를 조금 더 오래, 아, 번지는 거를 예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터치를 해주면 지속력이 조금 더 좋아지겠죠? 네, 이렇게, 어, 여상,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아이 메이크업이 <clears throat> 끝나는 것도 괜찮은데요. 조금 더 깊은 눈매를 연출을 하시고 싶으시면, 어, 제일 어두운 색상과 그다음에 두 번째 어두운 색상을 조금 섞으셔서 눈 앞머리 부분과 그 다음 눈 끝부분에 조금 음영감을 주시면 깊이감이 조금 더 진해져서 조금 더 고혹적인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섀도우까지 다 마친 상태고요. 그 다음 음, 이 매그넘 볼륨 마스카라를 이용을 해서 풍성하게 속눈썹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쉐딩을 조금 넣어줄 건데요. 갸름하게 그 턱선이 나타날 수 있도록 쉐딩을 넣어줄 거고요. 제가 항상 사용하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중에, 어, bronzing 브라운 색상을 이용을 해서 쉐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턱선으로 한번 강하게 터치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헤어라인을 따라서 삼자를 그리시면서 쓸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쓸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블러셔는 슈에무라 블러셔고요. 제가 이거 호수를 정확하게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음, 예전에 아오이 유유가 쓰는 블러셔를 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 색상의 블러셔를 주, 주, 주시더라고요. 약간, 어, 살구색이 나면서 피치 계열의 블러셔거든요. 볼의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곧 그 다음은, 음, 립을 할 건데요. 저는 립을, 음, 단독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가끔씩 섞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어, 오늘도 이렇게 두 제품을 섞도록 하겠습니다. 나스 제품이고요. 어, 요 밑에 색은, 어, 볼레로 색상이고요. 이 색상은 로디 색상입니다. 코랄 색상이거든요. 굉장히 유명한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이 옅은 색 볼레로 색상을 이용을 해서 입술 전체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 볼레로 색상이 굉장히 여리여리하게 예뻐요. 근데, 어, 저같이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이 이 색상 하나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많이 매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색상은 항상 섞어서 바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매트해요. 그래서 볼레로 색상은 항상 저는 섞어서 바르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로디 색상을 이용을 해서 깎아야 되는데 아직 안, 못 깎고 있어요. 색상이 이 색상이거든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중앙에만 바르시고 네, 이렇게, 어, 립 표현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눈을 보시면 굉장히 골드 골드, 나 골드 메이크업 했어 라고 골드가 완전 반짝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이렇게, 어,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제가, 어, 여행 준비한다고 뭐 이래저래 알아볼 것도 많아서 이렇게 영상에는 소홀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 점을 깊이 반성을 하고 항상 틈이 나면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그러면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어떤 메이크업을 들고 여러분께 찾아올지는 아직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어요. 십 대 메이크업을 할까 아니면은 뭐 어떤 메이크업을 할지 일단 다음번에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